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우리나라 사람 중에 여론조사 기관을 믿는 사람들은 얼마나 될까요? 어림짐작해도 50%는 안 될 겁니다. 좌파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믿을 것이고 중도라고 하면서 좌파 성향인 사람들도 믿을 겁니다. 원래 우파나 보수들은 따지는 걸 좋아해요. 그렇지만 정도껏 해야 되는데 지나치게 좌파 성향인 듯 하면서 숨기려고 하는 사람들, 그들은 분명 좌파라고 생각합니다. 거시기의 지지율이 어떻게 60%가 넘는다고 생각합니까? 그걸 믿는 사람들은 좌파들 아니고는 믿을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거시기 지지율은 잘해줘봐야 30%? 안 그러면 20%도 안 될 텐데요. 나라를 이렇게 거덜내버리고 도둑질에 바쁘고 이런 인간이 어떻게 60%가 넘는단 말입니까? 여론조사 기관들도 앞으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기들이 이 땅에서 여론조사란 걸 해 먹으려면 제대로 해야 됩니다. 정권에 붙어서 이랬다 저랬다 엉뚱한 짓을 하면 그들도 생명이 끝나가고 있다는 거 분명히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암울한 시대에 그래도 기쁜 소식을 전해주게 돼서 엄청나게 저도 기쁩니다. 미국의 칼럼니스트인 짐 커밍스가 중요한 사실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그랬잖아요. 거시기가 미국에 나라를 완전 넘겨버렸다고. 대한민국은 미국 땅이 돼버렸다고. 미국 땅이 돼버렸으면 좋은데 문제는 되지도 않으면서 한국에 대한 거를 다 빼먹는 그런 계약을 한 겁니다. 을사조약의 조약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한일 합방의 조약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완전히 우리나라는 껍데기만 딱 있고 모든 것은 미국에 뺏겨버렸습니다. 이런 짓을 거시기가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주둥이가 야문 민노총도 좌파들도 레거시 미디어들도 아무 말도 않고 있다는 거, 이게 더 사람을 짜증나게 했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들이 파놓은 함정에 그들이 빠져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진즉부터 알았습니다. 트럼프가 천재라는 거. 그리고 트럼프가 계속 말했습니다. 거시기와 대한민국은 다르다는 거. 거시기와 대한민국 국민을 다르게 생각한다는 메시지를 계속 내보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어떻게 다 파악합니까? 영어도 잘 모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사람들 중에도 트럼프에 대한 의중을 꿰뚫어 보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한 명이 짐 커밍스라는 칼럼니스트입니다. 그 칼럼니스트가 오늘 중요한 발표를 했는데 거시기가 이번에 발표한 팩트 시트가 세상에 미국 정부와 대한민국 정부가 아니고 트럼프와 거시기의 계약이랍니다.
미국에서 말을 하기를 나는 대한민국 정부와 한 적이 없어. 거시기와 했어. 트럼프와 거시기의 계약. 그러니까 이 모든 계약을 이행하지 않으면 거시기가 다 책임을 지게 돼 있다 그겁니다. 대한민국 정부라 하면 대한민국과 국민들이 이 모든 걸 책임을 져야 되는데 이 모든 것을 거시기가 책임을 지게끔 되어 있었다 그겁니다. 근데 저 빠가야로 멍청한 것들은 못 알아듣고 오늘 또 희덕거리고 남아공에 갔네. 거시기는 정말로 쓰잘데기 없는 그런 인간이란 걸 우리가 계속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기회에 좌파가 대한민국에서 없어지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 나라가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국민들이 좌파가 이 나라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 그걸 깨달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도 그래, 좌파가 대한민국에 있어서는 안 돼. 대한민국은 동맹국인데 좌파가 야금야금 다 먹으면서 중국과 짬짬이 해가지고 동맹관계를 흐트러뜨린다는 거 용서할 수가 없어. 그러면서 무기 하나도 쓰지 않으면서 대한민국을 작살을 내버린 겁니다. 아니, 거시기를 작살냈다고 하는 게 옳겠습니다. 거시기와 트럼프의 계약이라잖아요. 우리 기억하죠? 문재인이가 주둔비를 1조를 안 넘기겠다고 한 짓이 뭔지 아세요? 그때 몇 프로 올려달라고 하니까 1조 넘어간다고 발발발 떠면서 5년마다 주한미군 주둔비를 계산하고 상정하고 계약하고 합의했던 것을 문재인이가 1년마다 재계약을 하기로 하면서 1조를 안 넘기겠다고 아둥바둥 대면서 우리는 못해 못해 한 짓이 결국은 5년마다 한 번씩 계약한 것보다 손해를 입게 되는 그런 짓을 한 것이 좌파들입니다. 좌파들은 그러니까 대가리가 안 돌아간다고 우리 늘상 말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좌파들 중에 거시기같이 대가리가 안 돌아간 인간들이 또 있을까? 거시기들이 너무 많습니다. 대통령실 차지하고 있는 거시기, 민주당 찌끄레기 거시기, 지자체 단체장들 거시기, 그 거시기들이 결국은 이 모든 책임을 지게끔, 아니 지금은 대통령실을 차지하고 있는 그 거시기가 트럼프하고 계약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트럼프 대 거시기, 정확히 말하면 트럼프 대 이재명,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주한 미군 주둔비도 3조 5천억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것만 있는지 아세요? 국방비도 있어요. 근데 무기 개발한 개발비는 지금까지 안 줬는데 개발비도 주게 돼 있다고 그러네. 하여튼가 나라를 이렇게 산산이 조각내버렸는데 좌파 저 무시갱이들은 잘했다고, 그래도 잘했다고.
오메, 엄청나게 성공해버렸대. 아니, 나한테도 에이펙에 엄청 성공했는데 칭찬 안 한다고 하는 인간들도 있더라고. 그러니까 나보다도 더 무식한 것들이지. 나 같은 아줌마보다도 더 무식한 인간들이 나한테 에이펙에 성공했는데 칭찬 안 한대. 우미 우미 어쩌을까이? 좌파들 수준은 저래. 아줌마인 나보다 수준이 훨씬 밑바닥이요. 그러니까 저딴 소리를 하게 될 것입니다. 트럼프가 앞으로 거시기한테 받아낼 게 엄청 많이 보구만. 거시기 굿바이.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